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디정입니다. 7월 5일입니다. 오늘이 수요일이죠. 이제 삼복더위로 접어들었습니다. 7월 9일 날 속초에 1박 2일 여행을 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미 만석입니다. 1박 2일 10만원입니다. 10만원이면 정말로 저렴하죠. 실비로 모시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고객님들 좋은 여행이 되시길 기대를 합니다. 저 에디정도 함께 동반을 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매주 일요일날 국내 여행을 떠납니다. 당일 코스죠. 사당역 1번 출구에서 오전 9시에 버스가 떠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서울에 오면은 오후 5시에서 6시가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고객 여러분, 저희 파라다이스 여행 채널을 이렇게 구독해 주시면 저희 회원으로서 앞으로 실비로 모시고 또 많은 혜택이 주어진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앞전에 방송을 드렸습니다만 동남아 크루즈 여행을 떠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부산에서 떠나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5박 6일을 이렇게 일본도 갔다 오고 또 대만도 갔다 옵니다. 우리 고객 여러분, 크루즈 여행은 조금 가격이 비싸다고 합니다만 24시간 함께 배 안에서 여행을 즐길 수 있고 함께 또 파티도 즐길 수 있는 그런 동기부여가 주어집니다. 음식도 있고 또 술도 있고 많은 것이 다 배에서 먹는 것은 공짜라고 하죠. 공짜. 많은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강남 파라다이스 다른 채널이 또 있습니다만 강남 파라다이스 여행을 이 채널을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자주 찾아뵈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우리 회원님들의 우리 고객님들이 이렇게 여행 스케줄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예약을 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약을 하시면은 또 전화를 주시면은 우리 전문 상담원이 이렇게 상담을 해드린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일시불로 우리 회원, 우리 고객님들 비용이 부담되면 이렇게 그 뭐라 그래다 활보제도로 이렇게 갈 수 있게끔 해드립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가격 면에서는 이렇게 부담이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 고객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강남 파라다이스 여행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회원이 되어 주시고 앞으로 많은 혜택과 함께 좋은 여행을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